창세기 삼십육 장에서는 에돔의 족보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세일산으로 이주하는 장면이 나오고 가문의 족장들, 또 세일 땅의 원주민 그 족속과 에돔 땅의 왕들과 종족과 족장들을 소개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야곱과 에서가 갈라서는 장면이 나오게 되는데, 자, 삼십육 장 칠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왜 갈라섰는지 나오게 됩니다. 같이 읽습니다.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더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같이 함께 살 수 없게 되었어요. 식구 숫자가 늘어나고 가축 숫자가 늘어나게 되면 따로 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육 절을 보게 되니까 에서가 자기 식솔들과 가축을 데리고 세일산으로 옮겨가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자, 성경에서 에돔 족속을 이렇게 소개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성경을 보는 데 있어서 성경을 어떻게 보셔야 되느냐 하면 여호와 하나님의 계시, 약속이 성취되어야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수 있고 따를 수 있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자, 창세기 이십오 장을 가게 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하면 이십오 장 이십삼 절 어, 이삭의 아내 리브가가 뱃속에 쌍둥이를 가지고 있을 때에 둘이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리브가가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얘들이 뱃속에서 왜 이렇게 싸우냐고 물었어요. 그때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삼 절 시작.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이제 두 족속으로 나누어지게 되는데 두 족속 다 큰 족속이 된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렇죠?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삼십육 장을 보게 되니까 에서의 족보, 에돔의 족보도 이렇게 큰 민족을 이루게 되었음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확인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 하면 왜 에돔의 족보를, 왜 에돔의 족보를 소개하느냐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에서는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에 그의 동생 야곱에게 팔았습니다. 장자권을 팔았다 함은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지 않고 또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사모하는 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야곱은 택함을 받아였고 에서는 하나님께 택함을 받지 못하였습니다. 이 두 민족이 이스라엘과 에돔으로 나뉘어서 살게 되는데 늘 이스라엘과 에돔이 함께 등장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 택함을 받은 자와 택함을 받지 못한 자의 삶이 어떠함을 알게 하고 소개하기 위하여 에돔을 이스라엘 옆에 두고 같이 역사를 이루어가게 하는 겁니다. 자, 보게 되면 에서는 자기의 생각으로 자기의 재산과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안전한 곳 세일산으로 올라갔어요. 산에 올라가게 되면 다른 나라가 쳐들어오게 되면 쉽게 점령을 할 수 없겠지요. 자기의 생각으로 자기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려 했던 사람이었고, 그 다음에 먹고 사는 문제를 자기들 스스로 장사를 하여서 자기의 필요한 것을 채우려 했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정치적인 면이나 경제적인 면에서 뛰어난 사람일지는 모르지만 역사에 빛나는 인물들이 그 자손 가운데에 등장하지 않아요. 반면에 여호와 하나님께 택함을 받아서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들 가운데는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살면서 고난과 환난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인물 가운데에 큰 인물이 나왔음을 이스라엘 역사를 통하여 확인할 수 있잖아요. 에돔의 족보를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데 족장들이 있고 왕들이 있지만 그 가운데 뛰어난 인물이라든가 뛰어난 왕이 없어요. 없어요. 반면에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 그 나라 가운데에 뛰어난 인물들이 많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 왕도 있고 또 솔로몬 왕도 있고, 그렇죠? 히스기야 왕도 있고, 이런 뛰어난 인물들이 그 역사 속에 있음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정리하게 되면 야곱과 에서를 쌍둥이로 두 인물을 같은 선상에 올려놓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자와 택함을 받지 못한 자의 삶을 비교하는 거예요. 삶을 비교하는 거예요. 야곱의 족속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통하여 뜻을 이루고, 에서는 에서의 그 족보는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능력으로 나라를 이루어갔던 그 역사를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결국에는 어떻게 되죠? 에돔의 역사는 없어지게 되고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에 메시아가 오고 구원자가 오게 됨을 확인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우리 눈으로 확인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여호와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사람들이 있고 택함을 받지 못한 사람들의 삶이 있어요. 택함을 받지 못한 사람들의 삶이 마치 에돔 족속과 같다라는 거예요. 반면에 택함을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에 의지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느 쪽이 더 평안과 기쁨을 누리며 사는가? 어느 쪽에 나라의 역사가 더 긴가? 어느 쪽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가를 우리 눈으로 확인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을 받아 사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즐거운 일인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말씀을 들으시고 과연 나는 야곱의 후손인가 아니면 에돔 족속의 후손인가를 생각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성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야곱의 후손이 되는 거지요. 자, 말씀을 봅니다. 갈라디아서, 갈라디아서 삼 장 십오 절의 말씀부터 봅니다. 십오 절의 말씀 같이 읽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하느니라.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섯을 가리켜 그 자손이라 말하지 아니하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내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예, 그러니까 그 자손, 그 자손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어요. 내가 너에게 자식을 주겠노라, 자손을 주겠노라 라고 약속했잖아요. 그 자손이 복수가 아니라 여럿을 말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여러분, 누가 아브라함의 후손이에요? 육체적으로 낳은 자식을 말하는 거예요? 아니면 영적으로 낳은 자식을 말하는 거예요? 영적으로. 그렇죠? 거기에서 갈라지는 게 뭐예요? 영적으로 낳은 자식이 이삭과 이스마엘 나눠지게 되잖아요. 그렇죠? 육적으로 낳은 자식이 이스마엘이 되고 영적으로 낳은 자식이 이삭이 되고, 이삭이 쌍둥이를 낳는데 누가 누구를 택하였느냐? 하나님께서 야곱을 택함으로 인하여 그 야곱의 후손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한 그 자손이 이 땅에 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뜻을 이루시는 데 있어서 뜻을 이루시는 데 있어서 아브라함을 택하여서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 그 자손이라 함은 누구를 말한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함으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받은 자가 성경에서 말하는 아브라함의 후손이요 이스라엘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또 우리가 받은 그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창세기의 말씀을 쭉 보다가 이제 야곱 얘기가 나오면서 야곱이 변화된 모습, 나를 환난 가운데 인도하신 여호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야곱이 무언가 보여주려 하는 그 찰나에 삼십육 장에 누가 등장을 해요? 에돔이 등장을 하잖아요. 에돔이 등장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의 흐름을 이렇게 이어가는 데 있어서 갑자기 에돔이 등장을 하니까 흐름이 끊기는 것 같은데 여호와 하나님의 뜻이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 뜻이 무엇이라고요? 택함을 받은 자와 택함을 받지 못한 자의 삶이 어떠한가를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성경을 보실 때에 여러분 혼자 생각하시면서 성경을 풀어가지 마시고 반드시 도움을 받으셔서 성경의 말씀을 읽으셔야 성경에 대한 오해가 없고 하나님의 구원의 큰 은혜, 큰 뜻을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